It's not a game, it's a rage thing.
네, 안녕하십니까. 초짜붕어조사 초붕입니다. 오늘은 청주에 있는 미호천의 한 둠벙으로 출조를 했습니다. 과연 멋진 붕어가 좀 나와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. 일단 옥수수 먹고 나왔고요. 사이즈는 아홉 치입니다. 이십칠 점 오 나오고요. 아주 이쁘네요.
이렇게 빨로? 전동 자전거에?
아니요, 아니요. 제지 회사인데도 코로나 영향을 받아요?
수출이 없으니까.
아, 수출이.
또 내수도 이렇게 월랑저수지를 갈까 할까 그냥 망설이다가 음. 에이 찌나 만들고.
뭐야 이거? 에이, 쬐깨네. 맥이다 야.
하. 아, 지렁이 썼더니 메기가,
그러게. 에이. 그냥 맘태기다 넣어.
메기가 한 수 나왔습니다. 와! 와, 대 다 감아버렸어요. 아,
어이가 없네.
잉어 같아요. 아니요, 떨어졌습니다. 대를 세 개를 감아버렸네요. 아, 나. 네, 어제 밤에 나온 붕어인데, 아, 색깔이 아주 까만 게 아주 이쁩니다. 아, 그래도 아홉치라도 한 마리 잡았으니까 다행이네요. 네, 방생해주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